네, 서울 관악구 봉천동의 한 아파트에서요, 농약 살포기를 이용한 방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열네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끔찍한 사건이었는데요. 층간 소음이 그 배경으로 어, 등장하긴 했습니다. 그런데 내용을 따져볼수록 엽기적입니다. 강대규 변호사님, 이 사건 내용과 법적인 부분 저희 한번 따져볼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강대규입니다.
예.
오늘 오전 여덟 시 십칠 분에 서울 관악구 복-, 봉천동에 이십일 층 규모의 한 아파트에서 한계동에서 사백일 호하고 사백사 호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예, 예, 예.
소방당국이 신고를 받자마자 바로 출동을 했는데 일단은 방화 용의자로 보이는 예순한 살 남성 한 명은 숨졌고요.
네.
또 사 층에서 어, 난간에 매달려 있다가 뛰어내린, 어, 칠십, 팔십 대 여성 두 명이 전신 화상을 입는 등 지금 인명피해가 다소 발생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이고, 예, 예.
또 저 위층에 있는 사람들은 연기를 흡입을 해가지고 현장 조치를 계속 받고 있어, 있고요.
네.
어, 근래에 굉장히 보기 드문 그 심각한 방화가 서울시 한복판에서 지금 벌어진 것입니다.
그 대낮도 아니고 아침부터 벌어졌어요.
네.
예, 이런 방화 사건이 아침부터 벌어졌는데 저희가 중간중간에 영상 좀 재생을 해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좀 연기가 많은 모습을 저희가 보실 수가 있는데요. 단순한 연기 흡입으로 현장 조치를 받은 인원까지 포함해서 총 열네 명 정도가 지금 사상을 했다, 이런 식으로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게 그런데 그 아파트에서만 그 방화를 한 게 아니라 인근에서도 불을 자, 불을 지르는 그런 장면이 포착이 됐습니다.
네.
이 방화범인 육십일 살, 예순한 살인 남성이 사진이 공개가 됐어요. 일단 그 사진을 저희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흰색 모자에 마스크 차림의 남성 사진을 좀 보실 수가 있는데요. 예, 지금 사진 보시다시피 흰색 모자에 마스크 차림으로 얼굴을 좀 가렸어요.
네.
그러고 나서 그 농약 살포기 같은 거로 지금 방화를 하는 그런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예.
저기 하얀 통에 담긴 게 이제 석유나 인화물질로 보여지고요.
예. 아, 그러겠네요. 예.
저 하얀 통에서 농약 살포기처럼 분사를 하면서 불을 붙여가지고 분사를 한 것인데, 저 하얀 통이 석유통이고, 저 불을 낸 곳은 본인의 그 어르, 그 모친이 사는 곳으로 지금 추정이 됩니다.
네. 예, 예. 네. 예, 예.
평소에 그 모친이 사는 곳 주변에 있는 이웃 주민들하고도 사이가 좀 좋지 않아서 많이 부딪혔다라는 것이고요.
이 아파트에 일단 방화를 하기 그 전에 한 십, 십사 분 정도 전에요.
또, 음. 네.
일단 봉천동의 한 빌라 앞에서 지금 사진 보시다시피 쓰레기 더미 인근에서 화재가 발생을 했는데 여기가 이제 본인 모친의 집으로 이제 추정이 되는 그런 곳입니다.
음.
그리고 이것도 이제 방금 말씀하신 가해자 A씨가 저지른 것으로 그렇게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네.
흰 통에 담긴 액체와 농약 살포기를 연결해서 불을 붙였다. 그리고 화재가 발생한 이 아파트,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는요, 이 A씨가 살포, 살포한 그 범행에 쓰이는 것으로 보이는 기름통이 발견이 됐는데 그 오토바이 뒷좌석에 또 담겨 있더라고요. 저희가 그 사진도 종종 띄워드리겠습니다.
네.
예.
네.
일단은 그 아까 서두에 말씀하신 것처럼 그 원래 이 용의자가, 용의자가 지금 사망했는데 이 용의자가 아파트의 이웃 주민들하고는 사이가 좀 안 좋아서 경찰이 출동한 적도 있다고 하고요.
네.
작년 구월 달에 경찰이 출동했고 그 원인으로는 이 용의자는 삼 층에 살고 있는데 사 층에 있는 분들하고 사이가 좀 층간소음 문제 때문에 안 좋았다고 합니다.
네, 예. 층간소음. 예.
네.
근데 층간소음 때문에 이런 일을 저질러요. <laughs> 그것도 진짜 황당하네, 황당해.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예.
층간소음 때문에 좀 강력범죄가 많이 일어나기도 하는데 이렇게 불을 저지르는 경우는 저도 처음 봤어요.
예.
더 강력한 범죄가 있는데 일단은 저 플라스틱통이 나와서 법적으로 좀 말씀드리자면 위험물 안전관리법에 의해서 우리가 석유를 자동차에 직접 있는 자동차에 넣는 경우를 제외하고 개인이 석유를 사러 주유소에 갔을 때는 안내 대장에 이름하고 사는 곳을 적어야 돼요.
예. 네, 예. 예. 네. 아, 그러네요.
적어야 되고 저것을 받을 때 플라스틱 통에 받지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아하.
법령은, 시행규칙은.
예. 예.
그러니까 사실 이러한 교육이 주유소 점주들이나 주유소에 있는 아르바이트생들한테 교육이 돼 있는지가 약간 의문인데 명확히 말하자면 철제통에 받아야 되는 거예요.
네.
저런 안전상 의무 때문에.
으흠. 예.
그리고 정부 개인한테 지금 한여름인데, 그러니까 한여름은 아니죠. 봄인데 사실 겨울에 갑자기 어, 난로에 기름을 넣겠다라는 목적으로 사가면 이해가 안 된, 이해가 되는데 봄이 왔는데 저렇게 석유를 두 통, 세 통 사간다는 경우에는 저거는 주유소에서 좀 의심을 해봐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좀 됩니다.
예, 봄인데. 아, 그 부분에 대해서도 조사가 좀 이루어지겠네요.
네.
예, 알고 팔았는지 못 알고, 아, 알지 못하고 팔았는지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아까 이제 말씀하셨다시피 아파트, 아, 봉, 봉천동에 있는 한 아파트 사백일 호와 사백사 호에서 화재가 발생을 했습니다.
네, 그럴 것 같습니다. 네.
참고로 이, 이 동이 이제 임대동이에요. 임대 아파트여가지고 공간이 작고 좀 복도식이어가지고 호실별로 좀 다닥다닥 붙어 있는데, 그래서 좀 화재 피해가 더 크지 않았나 하는 그런, 어, 관측이 나옵니다. 그 참고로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가해자 A씨는요, 지난해 말까지 이 화재가 발생한 집 아래층인 삼 층에서 거주를 했습니다. 당시에 층간소음으로 문제, 문제를 겪었고, 당시에 이제 몸싸움까지 벌여갖고 경찰까지 한 차례 출동을 했대요. 근데 이건 쌍방이었던 것 같은데, 몸, 몸싸움이었으니까 당시에 그런데 이제 쌍방이 이제 처벌 불원서를 제출해서 형사처벌까지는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 처벌 불원서가 문제였네요.
음. 네, 처벌불원서 제출이 안 돼서 뭐 사안을 심각하게 생각 안 했을 수도 있죠. 이웃 간에 화해를 했으니까.
네.
작년 구월인데 이제 지금 사월이 지났는데 이제 와서 다시 범행을 저지른 게 좀 다소 이해는 안 되는 부분이고요.
마음속에 쌓, 쌓아두고 있었던 거죠.
쌓아놓, 쌓아놨겠죠.
예, 예.
예, 그나마 오늘 아침에 발생을 했기 때문에 피해가 덜한 것입니다.
아, 그렇죠. 예.
만약에 이게 한밤중에 발생을 했다면 정말로 큰 피해가 발생했을 거예요.
네.
저기 있는 그 집에서 한밤중에 자고 있는 사람들한테 연기가 막 들어온다?
네.
우왕좌왕한다? 그러면 정말로 큰 피해가 발생했을 거라 생각이 되고요. 그나마 아침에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인명피해가 굉장히 좀 덜하지 않았나. 재산 피해는 많이 발생했지만 인명피해는 덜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예, 일단 주민들에 의하면요, 이 모친이 살았던 빌라에서도 다른 주민들과 잦은 다툼이 많았다고 합니다. 가해자가. 그래서 이 가해자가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욕을 하거나 시비를 걸어서 경찰서도 몇 번 왔다 갔다.
음.
인근에 공사할 때에는 또 책임자와 계단에서 싸우, 서로 싸우다가 밀쳐가지고 벌금까지 부과받은 것으로 기억을 한다라고 합니다.
네.
또 다른 주민도 A씨가, 이 가해자가 밖에서 학생들이 농구공을 튀기거나 하는 소리가 조금이라도 나면은 또 소리를 지르거나 욕을 했다.
음.
굉장히 민감한 사람이네요.
그 이분이 저, 그 돌아가셨, 그 용의자가 사망했으니 전과 기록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네. 네.
사실 재판을 하게 되면 전과 기록에 대해서 취재가 좀 들어가기도 하는데 사망을 했으니 앞으로 이 사람에 대한 수사는 진행이 안 돼요.
예. 아, 그쵸.
그냥 뭐, 뭐 공소하려고 해도 다 공소 기각이기 때문에 예, 공소권 없음으로 지-, 그 진행이 안 되는데 저는 약간 이렇게 주변에 엄청나게 불만을 많이 갖고 사는 사람들 중에 제가 몇 범까지 봤냐면 전 전과 삼십이 범까지 봤어요.
공소권 없음이니까. 예. 예. 아휴.
예, 곡선 사건으로 했는데 그분도 이제 눈만 마주치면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가 가는 분인데 그러한 약간 사회 불만을, 불만을 굉장히 품고 있던 사람이 아닐까 또 이렇게 생각이 좀 됩니다.
네.
네.
전과 삼십이 범이었으면 그분은 그냥 밥 먹고 남한테 시비만 걸었네요. 예.
그렇죠. 뭐 바-, 식당 가서 국을 먹다가 짜다고 숟가락 던지면서 식당 주인 폭행하고 막 이런 분, 이런 사람이었어요.
예. 예.
예.
기소가 된 것만 그 정도였으면. 근데 이 사건의 얘기를 저희가 조금 더, 아, 다 이어가겠습니다.
예, 예.
일단 목격자들이 얘기를 하기를 혼자 계속 욕설을 하다가 화를 내다가 불을 내더니 휘발유가 담긴 통을 오토바이에 싣고 갔다. 아하.
음.
그러니까 이 불을 지르는 장면을 목격한 분이 말씀을 하시기를 혼자 이 가해자가 계속 욕설을 하며 화를 내다가 불을 내더니 휘발유가 담긴 통을 오토바이에 싣고 갔다. 그러니까 오, 그 휘발유가 담긴 통을 오토바이에 싣고 아파트로 간 거죠. 오토바이에 갔고 다른 주민들한테서 다투는 일이 있었다고 들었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그리고 여성 한 분이 베란다에 있다가 뛰어내리는 걸 봤다. 그 당시에 사고 목격자가.
네.
그래서 아들과 함께 신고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아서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증언을 했습니다. 참고로 근데 좀 쇼킹한 게 이 A씨, 가해자 A씨의 주거지에서요, 유서가 발견이 됐습니다.
네.
유서가 발견이 됐는데 내용이 어떤 것이냐. 가족에게 미안하다.
음.
아, 가족에게 미안하다라는 취지의 유서가 확인이 됐습니다. 참고로 이제 A씨가 본인의 딸에게 자신의 어머니를 잘 부탁한다라면서 병원비에 보태라는 취지로 오만 원을 동봉했다고 합니다. 오만 원을 동봉한 것도 이상하고 참.
뭐, 뭐 기초생활 수급으로 살아오셨는지 아니면 뭐 본인이 노동생활을 통해서 돈을 벌어왔는지는 모르겠는데 어떠한 죽음을 앞두고는 뭐 유서를 작성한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그러려면 타인에게 피해를 주면 안 되는데 타인에게 피해를 주면서 했던 거고 모르겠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요. 예.
본인도 본인 층간소음 발생했던 윗사람에게만 피해를 주려고 불을 저질렀는데 이렇게 큰 불이 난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만약에 만약에 그 아침에 아이들이 학교를 가던가 뭐 어린이집을 가던가 이럴 때 발생하지 않았으면 정말로 큰 인명피해가 났거든요.
그러니까요.
저는 저 유서의 내용도 전혀 이해할 수가 없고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약간 좀 굉장히 씁쓸한 부분입니다. 본인이 책임을 졌으면 차라리 책임을 져야 되는데 법률 관계를 이제 책임을 어떻게 지냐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은 보험에 드신 분들은 화재 보험으로 될 텐데 그 보험을 집에, 집에 화재 보험을 한 달에 뭐 몇만 원씩 내면서 들은 분이 예, 누가 있겠어요.
예. 예. 화재보험. 예. 많지 않죠. 예. 예.
그러면 보통은 저 가해자에게 민사 청구를 해야 되는데 아마 가해자가 살아있다 하더라도 가해자에게 민사 청구를 해도 해도 가해자는 그 이, 이 금액에 대해서, 금액에 대해서 환원을 못 해줄 겁니다.
네. 예. 예. 네.
그러면 가해자의, 어, 가해자가 사망했으니 가해자의 상속인들, 아까 뭐 유서에 보면 딸이 있다고 하는데 딸이나 모친이 있다고 하는데 딸이나 모친에게 청구를 해야 되는데 그것도 뭐 그 두 분께서 상속 포기나 뭐 하게 되면 아무런 법률적인 효과를, 법률적인 그, 그 피해 회복을 할 수가 없는 것이고요.
네. 네. 아. 구상권 청구가 불가하다.
예, 맞습니다.
예.
근데 범죄 피해자 지원센터라는 국가기관이 있는데 이게 방화에 대해서도 이렇게 폭넓게 인정이 되는지는 좀 살펴봐야 됩니다.
네, 예. 음.
범죄 피해자 지원센터가 뭐 약간 성범죄나 혹은 아니면 뭐 폭력이나 폭행성 범죄에 대해서는 인정이 되는데 방화성 범죄도 폭넓게 인정이 되는지는 좀 살펴봐야 될 거다.
네.
예, 이거는 실화가 아니라 방화기 때문에 좀 명확하거든요.
네.
예, 그러면 국가가 나중에 구상권을 청구하는데 어쨌든 당장에 지금 저기 집에 계신 분들은 오늘 못 나가요.
음. 예. 그렇죠.
아, 그러니까 오늘 나가야 돼요. 못 나가는 게 아니라.
예, 예.
왜냐면 저, 네, 집에 있을 수가 없어요.
아, 집에 있을 수가 없죠. 예.
저 그 쾌쾌한 그 냄새 때문에 그렇고, 그리고 저거를 이제 도배나 페인트로 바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집 안은 도배를 하지만 집 밖에 복도는 페인트를 발라요.
네.
그럼 페인트 냄새 때문에 또 이제 못 나갑니다.
예.
아, 나가야 됩니다. <laughs> 못 나가는 게 아니라 죄송합니다.
아, 그러니까, 예.
예. 그래서, 그래서 그러한 모든 주, 주거비 피해까지 줘야 되는데 좀 신속하게 오늘 밤에는 좀 따뜻하게 보내셔야 되지 않나 생각이 좀 됩니다.
저 위아래 호실 수십 호실은 일단 오늘 저기서 숙, 어, 숙박을 할 수가 없죠.
예. 못, 예, 못, 못, 못 삽니다.
예, 못, 못하는 상황이고 일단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딸에게 자신의 어머니를 잘 부탁한다, 병원비에 보태라는 취지로 오만 원을 동봉했다고 하는데 이렇게 엽기적인 사실, 사, 사건을 저질러 놓고 가족에게 미안하다라고 하면은 그냥 끝나는 건지, 그러니까 범죄자들 보면요 가족에 대해서 또 애틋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 많아요 사실.
예, 예, 예. 아, 네. 음.
뭐 예, 예전에 다른 뭐 끔찍한 엽기적인 사건을 봐도 가족에 대해서는 되게 애틋한 그런 마음을 숨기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예, 그 이번에도 좀 비슷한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가 사건을 하다 보면 한평생 가정에 대해서 책임을 안 지고 있다가 한평생 가정에 피해를 주고 있다가 이제 본인이 이제 건강상 문제로 뭐 죽음이 다가오던가 하니까 그제서야 이제 가족들한테 미안하다 이런 분들이 있어요.
예, 네, 아, 그렇죠. 네, 네, 예,
근데 뭐 아, 근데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이미 가족들은 수십 년간 상처를 받았던 분들인데, 물론 이 가정은 어떠한 가정인지 제가 모르겠지만, 그래도 지금 가족들에게 미안하다고 하면서 가족들에게 큰 마음의 짐과 피해를 주고 간 거고요.
예,
저 이웃들은 저 가족들 얼굴을 다 알 텐데, 가족들은 어떻게 삽니까?
그렇죠. 예.
아.
좋은 데 살 수가 없죠. 그리고 층간소음 갈등이 있었다고 아까 이제 저희가 보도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 주민들의 목격담을 보면요, 농구공을 튀기는 정도의 소리가 나도 소리를 지르고 욕했다고 합니다.
네.
그 층간소음으로 그런데 뭐 이유를 들고 있지만 알고 보면은 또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케이스가 상당히 많아요. 예.
네, 그 뭐 과도하게 예민한 사람들도 있긴 한데 우리가 그런 게 있어요. 이 농구공을 튀기면 애들이 튀겼을 거 아닙니까?
네.
본인보다 약해 보이는 사람한테는 막 욕설하고 소리 지릅니다.
네.
그런데 본인보다 체격이 건장하고 강자가 오잖아요.
음.
그러면 또 이분들이 또 약간 그 겸손해져요.
그 서열정리 짤하고 비슷해요, 약간.
얌전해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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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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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그런 경우를 제가 굉장히 많이 봐서 결국, 어, 강약 약강이었던 사람들이 이러한 범죄를 많이 저지르는 걸로 보여집니다.
예.
네.
그리고 층간소음 관련해서 저희가 예전에 기억나는 사건 한번 짧게 말씀드리자면은 이천이십일 년에 전남 여수의 한 아파트에서 층간소음 문제로 위층에 올라가서 휴, 휴, 흉기를 휘둘러서 일가족 네 명을 사상케 한 그런 엽기적인 사건이 또 있었습니다. 이 사건 많은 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일단 정글도 마테체라고 하네요.
네.
이거를 이제 준비를 해가지고 또 등산용 흉기를 휘둘러서 사십 대 부부를 살해하고 또 이를 말리던 육십 대 부모에게 중상을 입혔다. 예, 이 혐의로 기소된 삼십 대 남성에게 무기징역이 선고된 바 있습니다. 그 마체테를 휘둘러서 사람을 살해하고 불구로 만들었는데 재판 과정에서 또 심신미약하고 정신질환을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네.
거기다가 또 층간소음을 주장을 했고, 근데 이런 나쁜 사람에게 또 왜 무기징역을 선고했는지 그것도 좀 의문이에요.
네. 예, 그 살인죄와 무기징역은 이제 살인죄, 사, 사형과 무기징역은 사형은 뭐 범행이 이거보다 조금 더 잔인하던가 혹은 아니면 범행에 대해서 반성하지 않고 있던가 내가 뭘 잘, 널 잘못했냐, 저 사람들 죽을 만한 사람이었다 라고 하면 사형을 선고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사건의 경우에는 아마 본인 정신질환을 주장하면서 심신미약 주장했을 것이고 뭐, 뭐 피해자에게 죄송하다 뭐 이런 식으로 저자세로 나왔기 때문에 무기징역이 선고됐을 거라 보여지고요.
네. 네, 예.
지금 삼십 대의 남성인데 무기징역을 선고되면 일반적인 국민들이 영원히 교도소에서 생을 마감할 때까지 있는 게 무기징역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데 가석방 그 관련 규정에 보면 이십 년이 지나면 가석방 심사 대상이 됩니다.
네. 아하.
심사 대상에 대해서 보통 한 이십이 년에서 이십칠 년 사이에 심사 대상이 되는데 그러면 이분이 오십 대예요.
네, 예.
물론 이제 조금 더 강력범죄에 대해서는 가석방 심사 대상에조차 어, 나오, 그, 되진 않는데, 모르겠습니다.
네.
수감 생활을 성실하게 하면 심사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점, 그런 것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층간소음에 대해서는 변호사들끼리 이런 얘기가 있어요.
네.
층간소음 상담 많이 오거든요.
네, 예.
그런 변호사들이 이런 얘기예요.
아, 많이 와요?
변호사도, 변호사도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예. 아.
할, 그, 층간소음에 대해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제, 제가 변호사인데 저희 만약에 위층에서도 아파트 사는데 저희 위층에 층간소음이 있잖아요.
할 수 있는 게 없다. 예. 예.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제가 할 수, 해봤자 내용증명 보내는 건데 내용증명 보내면 그게 뭐 내용증명에 대해서 상대방이 응답 안 하면 땡인 겁니다.
어. 예. 네.
그러면 뭐 층간소음에 대해서 구, 그 공동주택 그 조정위원회에서 와가지고 뭐 데시벨도 측정하고 막 하는데 그게 사실 실효성이 없거든요.
네. 음.
그런데 본인이 정말로 괴로운 분들은 법률 상담이나 여기에 대해서 어 정신질환 상담까지 같이 좀 해줘야 된다고 봐요.
네.
국가에서. 그러면 그, 그러면 약간 이러한 큰 사고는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이런 층간소음을 막을 수 있는 원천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아파트를 지을 때 혹은 이렇게 뭐 빌라를 지을 때 국토교통부에서 관계 기관에서 허가를 내줄 때 이 그 뭐 꼼꼼하게 보면 돼요.
네. 예. 네. 예.
이게 아파트 시공할 때는 층간소음이 전혀 없게 내장재를 시공을 하, 한다고 설계도 되어 있거든요.
네, 예.
실제 시공을 할 때 그 내장재를 안 쓰는 거예요.
아하.
층간소음 방지용 내장재에 대해서 저희가 층간소음을 왜, 왜 그 변호사가 의미가 없다고 하면 제대로 하려면 그걸 다 뜯어내가지고 뜯어내가지고 내장재를 썼냐 안 썼냐 해서 그 아파트 건설사를 상대로 소송 걸어야 되는데 뜯어내는 과정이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집니다.
아, 그렇죠. 예. 아, 역시 그 건축공학과 출신이시죠?
그런 건데 예. 아, 아, 토목공학과인데 예, 어쨌든 어쨌든 그 정부 기관에서 아파트 건설할 때 내장재를 명확히 썼냐 안 썼냐 면밀히 검토하는 그러한 과정을 절차상에 법적으로 넣어야 됩니다.
아, 토목공학과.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층, 앞으로 지어질 아파트에 대해서는 층간소음의 우려가 좀 적어질 거라 생각합니다.
네.
네.
그 우리나라 같이 특히 이제 라멘조 공법 대신에 벽식 공법으로 아파트 시공하는 그런 아파트가 많은 경우에는 특히 층간소음에 좀 민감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보도 자체는 층간소음이 이유라고 나오고 있지만 또 한 가지 저희가 좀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 이렇게 범죄, 약간 엽기적인 이런 범죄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다는 점이 문제 같아요. 이게 당장 우리의 이웃에서 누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도 모르고 그 사람이 어떤 범죄를 저지를지도 모른다. 이런 공포가 또 국민들을 어떻게 보면은 그 겁에 질리게 하고 있는 게 그게 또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그 이제 방화라는 게 뭐 산불도 그렇지만 지금 우리 거주지 바로 옆에 이웃이 방화를 저지르는 이런 사태까지 왔습니다.
예.
특히 주유소에 있는 사장님들과 주유소 직원분들이 이거 그 휘발유통을 가지고 사가는 사람이 있으면 철저하게 철저하게 거기에 원인에 대해서 좀 꼼꼼하게 물어보고 안 팔면 되거든요.
네.
어, 저는 이, 이, 이렇게 기름 이런 식으로 안 팝니다 하면 되니까 거기에 대해서도 좀 주의를 기울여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습니다. 네.
예, 저희 지금까지 봉천동 한 아파트에서 일어났던, 일어났던 방화 사건에 대해서 좀 다뤄봤습니다. 변호사님과 함께 이 사건에 대해서 좀 다뤄봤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층간소음, 그 다음에 또 유서와 관련된 부분도 좀 엽기적인 부분이 있었는데 저희가 앞으로도 유사한 사건이 있으면 끝까지 한번 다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